아, 한밭대학교 근처인데 날 좋습니다.
요즘 대학교도 이제 대면 수업을 해서 그런지 대학가에는 학생들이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좋을 때지. 좋을 때야.
나도 대학생 시절이 있었는데 좋을 때다. 나는 시간이 흘러 어느덧 40이 되었지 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이삭 토스트나 먹고 있네요, 내가. 참.
자, 저는 지금 성남을 가고 있습니다. 행사를 중간중간에 하다가 이렇게 와이프 도와주려고 일을 하니까 기분이 너무 좋네요. 코로나 때 할 일 없어가지고 와이프 알바하는 것보다는 너무 그냥 쾌적합니다. 요즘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가 돼가지고 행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걸릴 게 없죠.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행사하고 남는 시간에 이렇게 아르바이트하고 소소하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프리랜서 H의 코시국 생존기는 이제부터 프리랜서 생존기로 바뀌어서 현실 생존기, 이제 집도 사고 애도 낳고 남들 사는 것처럼 살아가보자! 으아! 코로나 이태! 참 코로나로 그냥 많은 걸 배웠습니다. 뭐 따지자면 한 90%가 단점이고 10%가 장점인데, 그래도 그냥 시간 날려버리는 게 아까우니까 그 안에서도 뭔가 하려고 노력을 많이 했죠. 예전에 했던 블로그 기자단을 영상 기자단으로 다시 도전을 해서 뭐 소소하게 영상 스킬도 늘리고 작은 작은 수입도 만들었고, 거기에 따라서 유튜브도 하면서 구독자도 늘리고 광고 수익도 받고 브랜드 광고도 하고 협찬도 받고 라이브 방송도 하고 그냥 별의별 거 다 했죠. 아주 그냥 코로나 때 최대 장점이라고 하면 유튜브가 할 시간이 있었다, 뭐 그런 게 되겠죠. 네. 그리고 현실 파악을 했다. 현실 파악을 해서 내가 이런 위기를 겪지 않았으면은 하지 않았을 정신자세, 도전정신, 노력하는 모습, 다시 근본으로 돌아가서 초심으로 돌아가서 정말 열심히 했습니다. 왜냐, 아무것도 없으니까. <laughs> 행사 처음에 할 때 아무것도 없어서 레크레이션 게임 찾고 만들고 시뮬레이션 돌리고 행사 한번 하면 보조로 가가지고 열심히 도와주고 그러면서 어깨 너머로 배우고 그랬었는데 참 그런 걸 했네요. 네, 참. 그런 시대에 맞춰서 도전하고 적응해야 된다는 걸 다시 한번 뼛속 깊이 각인했습니다. 뭐 이것도 뭐 2, 3년 그냥 흘렁흘렁 지나가가지고 해이해지고 아니해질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중간에 한번 바짝 정신 차려가지고 앞으로 조금 더 롱런할 수 있는 프리랜서 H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성남으로 가보시죠.
이삭 토스트 샀습니다. 이거 먹으면서 가볼게요.
이게 낮에도, 평일 낮에도 이렇게 고속도로에 사람이 꽉꽉 찼습니다. 아, 대박이네, 대박이야. 돌아왔어, 리오프닝. 판교 역시 메카입니다, 메카. 아, 이런 동네에 아파트 하나 있으면 딱인데. 에휴, 뭐 여기까지 말하냐. 대전이나 세종에 하나 있으면 딱이지. 집 사고 싶다.
여기 씨 성남 왔는데 지금 너무 장난 아니야. 초보 운전자의 딱지 씨. 아, 이게 아무튼 대전이건 서울이건 경기도건 하여튼간 이제 그 원룸 밀집 지역은 주차가 장난 아니어서 심각합니다, 심각해. 양쪽에 주차를 다 해놓으니까 갈 수가 없죠. 나는 우회전해야 되는데 뒤에 차도 있고 깝깝하네, 깝깝해.
야, 여길 뚫고 들어가야 되는데 스타렉스로.
A few moments later.
아씨, 날라다 죽을 뻔했네. 존나 힘들어. 아니지? 야외 마스크 벗어도 되지. 아, 존나 힘들어. 아, 집에 있을 걸, 씨. 아, 그래도 이렇게 한번 배달하고 나면 돈 버니까. 아, 내일 토요일이구나. 나이스.
한국가. 이게 10,000원짜리.
2km 앞 왼쪽 도로입니다. 경부고속도로 진입입니다.
인생에 내비게이션이 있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렇게 자동차 운전하는 것처럼 길을 잘 알려주는 내비게이션. 근데 이제 그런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코로나 겪으면서 참 많은 걸 깨달았습니다. 인생은 누구도 알 수 없고 이 계획은 항상 틀어지기 때문에 준비를 잘해야 된다는 거죠. 그렇게 저는 요즘에 본업으로 돌아가서 열심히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혹시 모를 미래도 대비하는 그런 자세를 갖고 있죠. 여러분들도 열심히 미래를 준비해서 우리 보다 행복한 미래를 함께 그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면서 소소한 행복을 찾아가는 우리 모두를 위하여 프리랜서 H가 기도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